The first Noel, the angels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in fields where they lay keeping their sheep on a cold.
양평군의회는 12월 24일 오전 10시 제207회 양평군의회 임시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의했습니다. 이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박명숙 의원이 선임됐으며 간사에는 윤양순 의원이 선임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명숙 의원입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07회 양평군의회 임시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개회를 선포합니다. 본 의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 전까지 양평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3조 제2항의 규정에 의하여 위원장 직무를 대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안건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김승건입니다. 오늘 상정될 안건은 의사일정 제1항 위원장 선임의 건, 제2항 간사 선임의 건, 제3항 2012년도 양평군 공유재산관리계획 제4차 변경 동의안, 제4항 양평군 관리계획 양평대로 3-1호, 양서대로 2-1호 변경 결정안 의견 제시의 건, 제5항 남양주 양평 자전거 특구 계획안 의견 제시의 건, 제6항 2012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이 상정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의사일정 제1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님 여러분께서는 위원장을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 이상 위원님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명숙 의원님을 위원장으로 추천합니다.
예, 더 추천하실 위원님 있으십니까? 예, 그러면 더 추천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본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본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님 여러분께서는 간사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양순 의원.
예, 이종식 위원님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양순 의원님을 추천합니다.
예, 더 추천하실 위원님 있으십니까? 예, 그러면 더 추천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윤양순 위원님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윤양순 위원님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2012년 양평군 공유재산관리계획 제4차 변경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김길환 수석전문위원께서는 검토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석전문위원 김길환입니다. 의안번호 2012-139 2012년 양평군 공유자산관리계획 제4차 변경 동의안에 대한 검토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건은 2012년 12월 7일 양평군수로부터 제출되어 2012년 12월 21일 제207회 양평군의 임시 제1차 본회의에서 제안 설명을 듣고 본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토록 회부된 안건입니다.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일률로 가름하여 보고드립니다. 다음은 검토 의견입니다. 이 동의안은 시설의 노후로 용도 폐지된 양평군 청소년 수련원을 매각하고자 하는 것으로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36조의 규정에 따라 일반 재산이 활용할 가치가 없다고 군수가 인정하는 경우 매각이 가능합니다. 양평군 청소년 수련원은 1992년에 부지를 기부받아 1994년 국비 보조로 건축한 건물로서 1996년부터 2012년 8월까지 민간에 위탁하여 운영하였던 시설이나 시설의 노후로 인하여 용도 폐지된 상태로 시설의 노후로 인하여 활용이 어렵고 관리 부재로 인한 예측할 수 없는 사고의 발생 시 관리 책임의 문제도 발생할 소지가 있으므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기타 참고사항은 유물로 가름하며 이상으로 2012년 양평군 공유재산관리계획 제4차 변경 동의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를 하겠습니다. 관계관은 답변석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송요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지, 과장님, 지금 이 부지가 우리 유씨 종중에서 기부받은 거죠.
지금 썰매제 해놓은 그 사장님.
설매제 거기 혹시 그쪽이랑 논의를 해보셨어요?
논의는
그 기부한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지난번 뭐 행정사무감사에서 시설도 노후화되고 해서 검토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검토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기부한 사람들의 어떤 그 기증의도 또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냥 뭐 기부해 놓으면 10년도 안 돼서 그냥 바로 매각되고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길진하고 받아서 양평군 재산으로 돼 있기 때문에 별도 협의할 사항은 아닙니다.
네. 아니 그래도 그렇지 기부한 사람의 어떤 <laughs> 기본적인 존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그분한테 매각을 한다든가 우선권을 준다든가 뭐 지금 우리 그 전에 보면은 학교라든가 이런 공유부지를 마을 주민들이 기부를 해서 교육청에 기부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라도 이제 매각할 때 보면 우선권을 주고 이렇게 하는데 마을에다 이 지금 10년도 안 돼서 바로 매각을 해버리면 기부한 사람들의 뜻이 없잖아요.
저희가 이제 용도 폐지할 때는 재산에 있어서 우선권은 줍니다.
예,
그래서 수의계약도 해갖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일단은 재산이 큰 사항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알아봤습니다.
예,
저 의사가 있는 데를.
예.
그래서 썰매제 그 현재 하고 있는 사람도 매각 매입 의사가 있고 또 <clears throat> 경찰청에서 뭐 이렇게 수련원 시설을 양평에 하고 싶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아봤고 그래서 서너 군데가 매각 의사가 있는 걸로 파악했습니다.
매입 의사가 있다고요?
예.
예. 또 다시 한번 반복하는 말씀 드리는데 지금 이제 10년도 안 된 건물이거든요. 이제 지난번에도 우리 이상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닙니다. 저 지금 18년 됐습니다.
네?
16년 됐습니다. 16.
16년?
예.
그러면 뭐 20년 안 됐는데 우리 관공서에 짓는 건물이 굉장히 이제 부실하다고 항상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한번. 그런 부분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뭐 기부자하고 논의를 안 하셨다고 하는 데에서 난 다시 한번 그쪽에 기부하신 분한테 종중 아니에요? 종중?
그래서 저희가 매각을 할 때는요, 항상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예. 네.
원래 기부했던 사람한테 하고 재산 다툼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재산 다툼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양평군수 돼 있는 재산을 그 사람한테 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다툼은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주라는 말씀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좋은 뜻으로 사실 그 사람들은 기부를 했는데
의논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관리를 잘못해서 지금 이런 매각 지경까지 온 거 아니에요. 사실 따지고 보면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그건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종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토지가 92년도에 그 기부를 받으신 거죠?
예.
근데 그 기부 받았을 때 뭐 매각하는 데 있어서 기부자에게 우선순위를 준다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매각을 함에 있어서 여러 군데에서 이제 뭐 이거 그 매각에 대한 그 평가를 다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리모델링을 해갖고 쓰려고 그런 생각도 해갖고 비용을 한번 산출도 했었습니다. 근데 15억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경제성이 아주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행정재산에서 저희가 용도 폐지를 해갖고 잡종재산으로 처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쓰는 것보다는 민간에 매각을 해서 민간이 사용해줘야 더 효과적이지가 않나 이런 차원에서 매각을 한 겁니다.
네, 이 공개 그 매각의 방침에 의해서 준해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예,
네, 이상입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이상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규 의원입니다. 지금 이제 토지에 대한 예정가액을 갖다가 평가하신 거 보니까 이제 공시지가로만 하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나중에 이 절차상 공개 경쟁 입찰 실시하나요? 옵니까?
이제 의회에서 통과를 해주시면요, 저희가 감정평가 의뢰를 합니다.
자산관리공사? 네.
그럼 이 가격보다는 조금 올라갈 걸로 생각되고요. 저희가 공개 경쟁으로 입찰을 하면은 그래서 이제 매각을 하게 되겠습니다.
저 자산관리공사에 위탁해가지고 매각 처분되는 거예요? 아니면 자체적으로 저희가 하는 건가요?
아니, 저희가 공개 경쟁 입찰을 붙입니다.
우리 자체적으로 양평군에서요?
저희가. 예, 예. 예.
그러면은 감정평가도 다시 이루어져야 되겠네요.
예, 다시 해야 됩니다.
정확한 감정평가 금액은 건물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공개 경쟁 입찰을 해서 일반 그 자산관리공사라든가 아니면은 법원 경매 같은 경우는 이제 입찰 시마다 이제 그 저감액이 생기잖아요. 저감률이.
예.
그러한 그 저거 없이 그냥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만약에 입찰을 붙였는데, 네.
아니, 유찰이 되면요, 10% 내려서 다시 또 붙이고, 그 다음에 또,
10%씩 저감률이 10%씩입니까? 우리 저희 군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두 번 유찰이 되면은 다시 저희가 판단해갖고 매각을 할 건지 그냥 보존할 건지 그때 가서 다시 또 결정을 해요.
행정재산을 이 일반적인 그 지방자치단체 그 자체적으로 이렇게 처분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자산관리공사에 위탁을 해가지고 처분 위탁을 그쪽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희가 할 겁니다.
2회 이상 유찰이 되면 다시 뭐 이제 뭐 판단을 해가지고 수의계약을 할 수도 있고 다시 또 공개 경쟁으로다가 할 수도 있고.
다시 판단을 할 겁니다. 이제 자꾸 유찰이 되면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럼 저희가 보존을 해야 될지, 다시 또
근데 이제 아까 뭐 말씀하셨던 뭐 몇 개 단체에서 그 매각 저 매입 의사가 있으시다며요.
예. 그래도 이제 그때 가봐야 하니까요.
그래서 하여튼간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 자체적인 그 매각 그 계획이 있으시면 나중에라도 그 매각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예.
감정평가 금액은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정확하게 나오면은 의회에다가 다시 한번 또 보고 드려야 해주시고요. 이상입니다.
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관계관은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좋습니다.
예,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겠습니다. 본안을 군수 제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3항 2012년 양평군 공유재산관리계획 제4차 변경 동의안은 군수 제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KBN 뉴스 김동선입니다.